아, 저거 물이 훨씬 오래 거예요. 너무 오래
이게 어떻게 이게 그냥 일반 그 입주 청소할 때 헤라로 쓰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있어야 되겠다.
음, 음. 자기,
전에 이거를 사장님이 계실 때 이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한참 했어요.
고민 그러셨구나.
이게 내 옆에 주변에 내 손이 움직이는 주변에 다 있어야 돼.
그렇죠.
없으면 내가 굳었다 폈다 굳었다 폈다 하면 하루 종일 한 거 수백 번을 한 거지 아마.
그렇죠.
네.
그래갖고 내려놨다가 여기다 꽂아놨다가 한번 찔려가지고 손도
맞아. 아우,
못하겠네.
찔려갖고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이 입주 청소 하시는
네, 입주 청소
다 다른 청소 멀티 청소에 종합 청소네.
네.
그러면 한 3년 5년 하셨네.
아니요, 아니요, 안 됐어요. 아직 안
빨리 진입하셨네 그러면 종합 청소.
배운 게 이제 가르쳐주는 다 하잖아.
어느 사장님인지 알아?
전에 말씀드렸잖아. 크린코리아.
아, 박준태 사장님.
네, 크린코리아 사장님.
아,
핑크리아 사장님 잘 계셔요?
네. 천안에도 있잖아요. 크린코리아.
분점 냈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사장님들이 이제 같이 저기에서 나가기 전에.
음.
그게 뭐 어디 누가 알려줬는지 하여튼 그렇게 해서 크린코리아가 아마 천안 크린코리아가 따로 있고 청주 크린코리아가 따로 있고 제가 알기로 그런 걸로.
어, 우리도 저기 부산 창사랑, 서울 은평 창사랑, 광주 창사랑, 청주 창사랑.
아,
그 부산 저기 초록컴퍼니 사장님도 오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알고 계시는 사장님.
그게 형님들 다 올해 나와가지고. 저 전에 3월 달인 거 와서 여기 와서 다 제가 할 거 다 하고 갔잖아요.
음. 천천히 둘러보셔, 어떠신지.
아, 내일 또 라이브도 찍어야지 내일. 간판 청소, 어닝 청소, 유리 닦고 그래야 되는데. 녹지하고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 하복대.
아, 네.
이게 하복대인가?
음.
저기 화목대 하고 커피숍 닦고 어디요 뭐요? 어 저기 닦아요.
괜찮아요.
산장가동이라고 세종시에.
아, 세종시까지 가시는 홍콩 가서, 그러니까요.
돈 내면 다 가요 전국을.
외국까지 가서 어디.
<laughs> 일본은 뭐 저희 때 뭐 가고 싶어 간 게 아니라 그쪽에서 아사히 방송에서 우리 초청해서 가는 거예요.
그건 돈 되는 거는 별로 안 해요.
아, 그래도 그 얼마나 큰 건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셔도 돼요.
네. 음,
그 세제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아요? 요즘 세제.
세제도 이제 이거 저기 뭐야. 키엘 거는 저희도 이제 키엘 거도 쓰고 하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유리창 청소는 홍콩 홍콩이 그래도 잘 나가는 것 같아.
네.
때가 없고 별로 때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들은 홍콩이 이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내가 그러면 하나 내가 가벼운 거 얘기해 줄게요.
네.
퐁퐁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근데 모든 세제에 공이 들어있는 계면활성제 성분은 다 들어있어요. 그런데 퐁퐁은 말 그대로 해가지고 계면활성제 성분이 좀 많아서 거품이 많이 나요. 진짜로. 거품이 많이 난다는 거는 빨리 마른다는 거예요. 분자 활동이 활발해가지고서. 그러니까 여름철 같은 경우는 빨리 마르고요. 그것도 이제 예를 들어서 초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퀴즈를 회전하면서 딱 섰다가 움직이잖아요. 그럼 자국이 하얗게 그냥 남아요. 근데 말 그대로 유리 전용 세제 같은 경우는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싹 지나가면서 훅 말라버려요. 섰다가 지나가도. 그런 차이가 있는데 퐁퐁은 어차피 이제 한번 긁어서 유리창 깨끗해진 거 똑같은데 좋은 점은 때를 불리는 역할도 하겠지만 나중에 우리가 완벽하게 긁는다 해도 미세하게 유리창에 퐁퐁 계면활성 성분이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그러면 그게 뭔지 알아요? 나중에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빨리빨리 흡착시켜요. 빨리 오염되는 거예요.
맞아요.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좀 지나고 나서 가서 이렇게 보면은 어디는 깨끗한데 어디는 약간 이렇게 희끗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게 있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유리세정제, 전용 세정제하고 퐁퐁하고 확실히 유리세정제로 닦으면 오래 가요.
저거 때 있는 것도 전에 저 다이아몬드 사가지고 저거 한번 써봤는데 그것도 잘
이거 가벼운 상처는 매직 블럭이나 칼로 다 긁어도 돼요. 오염된 거 다 돼요. 근데 그거보다 더 오래된 거, 뭐 2년씩 3년씩 된 거는 칼로 매직 블럭으로 안 돼요. 그럴 때는 저걸로 써서 해서 되고, 그리고 5년, 10년씩 녹아가지고 저것이 안 되면 산성세제 써야 돼요.
난간대 씻고 그런 것도 오래된 것도 저희도 이제 그거 OP 쓰고.
음. 산성세제 써야 돼. 그리고 햇빛 쬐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OP가 좀 안 좋으면 좀 하다가 이렇게 떨구면은 예,
큰일 나지.
응.
큰일 나지.
그것 때문에 좀 쓰기가 꺼려지고
그거 아주 조심하셔야지. 잘 써야지. 잘 쓰셔야 돼.
다음에는 한 번씩은 다 사가지고 한번 써봐야 돼.
아유, 나 수정 갔어, 같이 뵙고.
감사합니다. 아,
내 지역을 먹여 살려야 돼.
저희 여기 가가지고 저기 하고 와요. 창고 청소하고 와요.
음. 내가 오늘 예초기를 한 2시간을 돌렸어. 팔이 아파 죽겠어.
아이, 2시간 갖고 그러죠, 사장님. 아우.
아, 이것도 힘들어요.
저희는
이게 떨려. 이게 산에 익혀서, 어우, 떨리더라고.
저는 고향 저도 미연이거든요.
미연이야? 미연중학교 나왔어?
미연중학교 나왔다니까?
몇 회?
예?
몇 회?
제가 38인가? 그런가?
그러면 나한테 선배 형님, 선배요, 선배. 미연중학교.
왜요?
내가 29예요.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이 선배지, 제가 선배예요. 사장님이 선배지.
그러니까. 그러면 초등학교는?
초등학교 금간.
내가 선배야, 거기. 난 거기 1학년 다니다가 내가 미연으로 이사 온 거야.
아,
그 금간 어디 살았었는데?
어암이 어암.
어허, 어암의 강경섬이라고 알아?
아니요, 모르죠.
어암 거기 끄트머리에 등구나무 이렇게 있고 그 근처에 옆에 강시설.
아, 어암, 그러면 2구, 2구, 2구.
어,
인봉.
거기 인봉인가?
거기가 인봉.
어, 거기 어디 살았어?
맨 밑에 가면 박대수.
그리고 거 밑에 박지세수.
예.
그 올개 잡으러 내가 얼마나 많이 잠수하고.
당신 거기 잠수했던데?
어, 어.
공산이 데리고 가서? 아,
내가 거기 쏘가리 잡으러 작살이 잡으러 쏘가리 잡으러 가고 그랬어.
예. 저희 뭐, 박사님도 다 구동동네인데 뭐.
그게 금간이요.
예.
박, 북하고 우리하고 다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우리가 친척이 되는 것 같더라고.
거기 박씨저기들 다 저기고 친척일걸?
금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모부가 박씨인가 그러지.
나는 이거 온 거, 그것 때문에 온 건데.
칼날 있어야 될걸?
네, 하나 샀어요. 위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대고 움직이는. 이것도 각을 잘 잡아야지 각을 안 잡으면 잘 안 밀려.
네.
조금 아쉬운 게 이것도 채널 마냥 좌우로 움직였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그런 걸 원합니다.
근데 저분끼리 형님 가지고 있어요.
응?
형님 갖고 있어요.
누구?
준영이 가지고 있어요.
좌우로 움직이는 거? 이거 웅거가 그런 게 있다고?
그거 말고. 저거 만들어
아, 우리나라에 없어.
아니 그러니까 만들어서 팔을 딱 보면은 얘가 그러니까는 솜이 여기 경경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솜이 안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밀어야 되잖아요. 얘는 이렇게 탁 뻗어갖고 이렇게
아, 스퀴즈에다 칼날을 꼈는가 보다. 스퀴즈에다
만들어
만들었어요.
치즈에다 칼.
칼날을 좀 큰 걸로 만들려고. 한 30cm 돼가지고.
그건 너무 크지 않을까요?
아니, 내가 옛날 와가지고 15cm로 다 긁으려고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근데 뭐 이렇게 30cm 정도 한다고 한 번에 다 할까? 어차피.
이거는 칼날이 연성이 있어서 안 되고 스테인레스 칼날을 만들어야 돼. 칼날을. 칼날만 만들면 스퀴즈에다 끼면 돼.
그렇죠.
스퀴즈는 이거 좌우로 다 회전이 다 되는 거잖아. 칼날 맞는 데를 찾는 거지. 저거 그래 박주재 사장이 그러지 않았어? 자기가 아줌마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
뭐를 저걸요?
응.
아니요. 김재용은
자기가 하는 사람. 이거 내가 수입해온 게 20년 됐는데
저거를 자기가
잘하는 사람이 뭐 수입 하면 아줌마들한테 이상한 얘기를 하나 봐.
<laughs> 그 사람이 그렇게 입이 가벼운 사람이 아닌데.
아, 내가 진짜 35, 45를 산 거야.
35, 45. 30, 30, 45가 아니라
근데 35, 45. 35, 45.
한 번에 두 개 다 샀어.
네.
내가 웬만하면 30하고 45를 추천해 주는데 제일 작은 거 하나, 제일 큰 거 하나.
이게 35 아니에요?
35.
이거.
이게 30 같은 거.
이게 30. 맞아. 35. 35는, 근데 45를 조금 안 썼단 말이야. 45, 45.
35를 갖고 놀면 45 써도 돼요.
아, 근데 45?
입주 청소할 때는 큰 창이 별로 없어서 그런데 상가 유치원 청소할 때
이제 내 차 하면 저 촬영팀 가면 교육받으러 많이 오나 봐요, 사람들.
많이 오는 게 아니라
다 오차원 가면 많이 사람들 많이 배우러 온다 생각할 것 같아.
우리가 하나 놀고 유리창 청소 한 거지. 상가하고 아파트.
전에 오창 고래 감자탕? 그거 하는 것도 다 실시간으로 다 보고 있었지.
고래부대찌개.
네, 그래,
거기도 닦고 저기 금천 금남지구 것도 닦고.
경남지. 거기도 있다.
음,
거기는 별로 안 했어. 라이브가 안
아, 얼마 전에 율량동 현대자동차 딱 보고 아마 투명한 남자 것도 많이 보고,
연예인이지.
그다음에 그 라이브도 가끔 하고 술 먹으면서 그렇게 라이브를 하대. 이 친구는.
어. 아, 시키는 시간.
아니 밤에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이제 하루가 이제 어떻더라고 이거를 하게 된 게 이제 어떻게 한 거고 어떻게 그러면서 예, 넋두리식으로 하는 거지.
매일 못 돼.
다 고르셨어?
네네.
사장님?
네.
응.
그냥
고르세요.
지금 하니까
네.
결제는 뭘 받으실까요?
카드요.
네.
어,
퍼센트 떨어지고.
여기요. 여기다 놓으세요.
자주 놀러 와요.
아, 자주 놀러 오고 싶어도 사장님이 바쁘시잖아요.
겨울에.
사장님 개월수 몇 개월?
아니, 아니, 그냥 저기
일시로 체크해.
겨울에 놀러 와요.
체크카드로
네네.
자주 놀러 오고 싶어도.
놀러 와야지.
저는 일거리가 별로 없어요. 사장님 일거리가 많으신 거지.
누가 그래야 돼. 일거리 많다.
아이,
밥 먹고 사는 거야. 다 똑같이 밥 먹고 사는 거예요.
아이,
선생님 오후에는 사무실에 많이 계세요.
아,
오전에만 일하고.
놀러,
네. <laughs>
놀러 와도 뭐 저희가 있어야지 그지 또 그렇지 않으면은 괜히 또 시간 뺏는 것 같고 또 그렇잖아요.
아니에요. 그냥 좀 놀러 오세요.
<laughs>
괜찮아요.
고향 사람인데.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봬요. 좋아, 그림.
옥수수 먹어요.
네.
옥수수 형수가 준게.
고마워요.
자, 저희가 여기서 뭘 파느냐면 여기는 다 유리창 닦는 도구예요, 도구. 이거는 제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에또로. 지금 좀 빠졌네요. 에또로. 이건 미국 거고요. 여기는 전 독일에서 유명, 유럽 쪽에서 유명한 거죠. 웅거. 센치별로 다 있고요. 그리고 제가 20년 되는 웨그테일. 웨그테일 유리창 닦는 도구가 되게 이게 많거든요. 일체형. 제일 잘 나가는 게 이런 일체형. 이건 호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 세제, 유리 닦는 세정제. 이제 이렇게 웅거, 키엘, 잭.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배나갔다.
응, 그냥 여기 손님 말하는데 손님 가셨고 이제 들어갔어.
그리고 다이아몬드 매직 클리너.
엄마 점심 안 차렸지 아직?
이렇게 여기 오시면 다양한 도구를 만나볼 수 있어요.
응, 미안해.
그냥 유리창 청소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일요일이라 오늘 쉬는 날인데 조명이 꺼져. 여기 이제 버켓 있고 이제 폴대. 여기 이제 폴대 종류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폴대를 뭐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기 길이에 맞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퓨어워터 종류 이렇게 이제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 사무실. 여기 매장이죠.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손님이 한 번에 오셨다 가셔가지고서 잠깐 켰어요. 유리창 청소 맛집이다 생각하시고 연락 주시고 오시면 돼요. 자, 오늘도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